네, 모르겠습니까?
실전 기술.
실전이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전 기술. 좀 고방 가졌잖아. 좀 편하게 오늘 유도가 아니기 때문에 프리하게. 니 예전에 그 지역
나는 멱살 잡았나? 더 뽑아버리냐.
아, 선생님 왜 잡았는데?
아, 내 멱살 잡았는데.
어떻게 해요?
그, 저 정신안 저 들은 얘기야. 한번 해볼게.
걔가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잖아. 상대방이 멱살
어디, 어떻게 잡으면 그런데 이렇게 잡 잡겠어요?
양손으로.
아니면 이렇게 잡던가. 잡으면.
咁先至夠勁嘅。俾佢見識下。你講過話。
아! 어, 바로 이상한데?
이렇게.
어! 엄청 위험하네, 이거.
역시, 근데 이거는 아스팔트에 떨어졌다는 거야.
어! 잡고, 그냥 밀라 그랬어. 이런 기술을 다 이런 기술을 하니까. 어떻게 넘겼는데?
근데 우리 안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어, 형 운동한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 운동 안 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더 쉽죠? 중심이 없잖아요.
나 운동했으니까 넘어가는 건 아니까 힘 주고 넘어갔잖아.
아, 아, 아.
근데 그 사람은 윽 치면서 넘어갔으면 그렇지. 와, 나 꼽쳐 엄청 아프다.
인도 턱에 얼굴 막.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 그 사람 실력은 뭐라 안 했잖아요.
아, 후배식 이름 뭔데, 실명. 협의 받나?
모르겠어요. 한, 한 바뀌었
이거 말하면 안 되잖아. 방송 나와도 되나, 이거?
당시 상황은 저희 티비 유단잔가와 전혀 직접적인 관련이 전혀 없음을 알려드리며 특히 유도인 일은 일도 상관이 없음을 강조해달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해보란 말을 못해.
들어가는, 들어가만 볼게요.
그럼 천천히 해봐. 준비 좀 액을 해서. 어.
근데 저는, 아, 저는 위에, 위에 있다는 선수잖아요.
아, 이것도.
근데 그 친구는 업어치기 했어요. 그래서 이게 더 빨라져요.
여기, 이렇게 주고 해버리니까.
이렇게.
오. 천천히 한번 던져볼래? 평상시에는 천천히 날아갈 수가 없잖아.
그 친구가 됐다고 생각하고 한 번에 팍!
아, 진짜, 진짜.
그러면 일단 보여요, 보여줘.
어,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가면 되지, 내가 할 수 있어.
유도인 일 태클에 무릎을 꿇은 건 상대의 다리 중심을 얻기 위함이었다. 이 편에서 소개됩니다.
또 형이 원래 하는 것만 던지지 말고. 형 근데 저 뽑으려고 뽑다가 못 돌아갈 수 있어요.
아니, 양손 잡아. 니가 한번 밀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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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마시나?
보통, 아니, 보통 사람들은 멱살을 잡으면 밀잖아. 야, 야, 그러면 안 돌려줘.
아, 아, 이렇게
천천히. 니 다칠 수 있으니까. 내가 돌면 니 저까지 나갈 수 있잖아.
아, 아,
야, 이렇게, 야, 이렇게. 씹고 있진 않지, 이렇게. 야, 이거는, 아, 봐봐, 잠깐만. 잠깐만. 니가 힘을 그냥 주고 있진 않지. 움직임 따라서 이렇게 하려고. 느껴진다. 몸이 강하게 느껴진다. 제압되는 거야. 바보처럼 이렇게 밀고 오라고.
벗어.
어?
벗어.
오시.
분명 넘기지 않기로 하고 넘기려 안간힘 쓰는 오른다리.
하는 것만 던지지 말고, 던지지 말고.
야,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아니, 나 집새끼 아니야. 나는, 아이고, 뭐야?
아, 근데 아니, 아니 제가 방금 일로, 일로 힘 줬어요. 저 나 동상으로 나올 거예요. 제가 일로 줬어요.
아, 아, 하나, 둘, 셋, 빵! 어, 어, 나는 못하겠다.
그렇죠? 근데 이게 형도 했을 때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 형도 유도가 전공이 아니니까.
성공이네.
형 그 전공 레슬링이라고 미안해.
야, 내 신경 싸움 들으면 욕, 욕한다.
아니, 뭐, 내가 뭘 했어? 왜 또 그러고 자기, 왜 자기심이에요?
아니, 내가 생각한다고. 아니, 아니, 내가 생각 못한다.
그래도 유도가 더 잘하니까. 유도 잘했어요. 뭘 더 잘하는 거야?
아, 옷이 갈게.
없이 되죠, 이거.
좀 무릎 나올 것 같은데.
맨날 항상, 어, 어, 어! 항상 아들, 아들 차고 다녀.
어?
들고 다녀. 실무중에. 기다려봐.